안녕하세요, 박혜경입니다. 가끔 얼굴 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너무 보고 싶어 하지 마시고요. 오늘 사과청 준비했습니다. 썰면서 안내해 드릴게요. 지금 다 썰어 놓고 근수를 재셔야 돼요. 아셨죠? 사과는 제가 그 전용 백 퍼센트 자연 세제로 닦고 하여튼 여러 번 닦았어요. 껍질을 쓰기 위해서. 제가 몇 년 전에 사과청 올려드렸는데 너무나 많은 양을 하니까 다들 힘들어 하셔서 조금만 준비했습니다. 살짝 멍든 거 다 버리세요. 그래야지 맛있는 청이 나와요. 최대한 얇게 이렇게 썰어 줄게요. 씨랑 꼬다리가 은근히 많이 나와요. 천육백이에요. 다 이렇게 된 상태로 잘 들어주세요. 이거를 실온에 그냥 두시려면 저는 이 년 동안 둬도 아무렇지도 않았거든요. 그건 여러분 기호예요. 냉장고 넣으려면 조금 덜 넣으셔도 되고요. 정량을 넣어야 되는데 저는 오늘 이 킬로그램를 쓸 거예요. 아셨죠? 그럼 병폐가 없어요. 자, 그리고 비정제 설탕은 더 안 달아요. 설탕은 이제 여러분들 마음입니다. 저는 이거 일 킬로그램예요. 이 킬로그램. 그냥 이 볼에다 내버려 두세요. 그러면 내일 이제 하룻밤 그냥 여기다 두세요. 그러면은요, 거의 녹아 있어요. 물이 엄청 많이 나와 있거든요. 그러면 또 한번 뒤집어 주세요. 계속 저어 주세요. 며칠 있다 하셔도 돼요. 그냥 이렇게 두겠습니다. 이 청의 특징은 반드시 눌러 주셔야 되는 거. 이런 걸로 꼭 눌러 주셔야 돼요. 누름돌 없으면 큰일 나요. 곰팡이 나요. 사과 맛없을 때 이렇게 해놓으세요. 저도 이거 먹다 먹다 맛없어 갖고 해놨거든요. 기가 막히게 됐죠. 그래서 이제 두 가지 팁을 드릴게요. 이거를 냉장 보관하실 분들은요, 요거까지 다 곱게 갈아버리세요. 생사과를 다 간 거하고 완전 다릅니다. 그렇지 않으면 맑은 국물만 요렇게 원해 그러시면은 요것만 오롯이 드러내셔서 잼을 만드세요. 조금 전에 맑은 사과청 사진으로 보여드린 거는 청사과예요. 왜 이걸 여러 가지로 보여드리냐면 아무 사과나 하셔도 된다는 거. 그리고 지금 한 삼 주 지났습니다. 삼 주 지난 후에 반드시 눌름돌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. 이제 어느 날 맑은 청도 좋지만 제가 곱게 다 갈아봤어요. 짱이에요. <laughs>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오늘 갈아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너무 이쁘게 잘 됐어요. 지금도 사과를 샀는데 푸석푸석 맛없어서 또 하려고 준비해놨어요. 그냥 일 년 내내 이렇게 하세요. 물은 전혀 쓰시면 안 되고요. 주스를 하시려면 진짜 곱게 갈아 놓으셔야 돼요. 아셨죠?
요거는 이제 냉장 보관해 놓으셔야 돼. 이렇게 저장해 놓으시면 돼요. 열탕 소독한 병에 일 년 열두 달 계속 만드세요. 그리고 이 사과청을 이십 일 정도만 숙성시키면 되니까 여름에는 더 빨리 돼요. 그런 후에 이제 여러 가지 요리에 다양하게 사용하셔도 좋고, 이걸로 주스를 만들어 놓으면 정말 환상이에요. 시중거 못 드세요. 그럴 정도로 굉장히 맛있는 주스 이제 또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꼭 만들어 보십시오. 건강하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